자, 오늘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, 올해 국가건강검진 모두 받으셨습니까?
네. 아직 전 아직이요.
아직이에요?
네.
저는 작년 가을에 받았으니까 이제 올 가을쯤에.
아, 올가을쯤에 받으시고.
올 가을쯤에.
올해부터 건강검진 결과표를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2023년부터 건강검진 결과표에 이것을 평가하는 점수가 추가됐습니다. 내 몸에 이 점수가 나쁘면 전신 건강이 망가지고요. 노년에는 생명과도 직결되는 이 점수, 대체 무엇일까요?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. 바로 골밀도 검사에서 T점수가 추가됐다고 합니다.
T?
오.
T?
T점수?
네.
TT 이거 아니에요? <laughs> T잖아요.
어떤 T 말씀하시는 거죠?
약간 I'm like TT
TT 이거 아니에요? TT?
그게
트와이스 트와이스. 아, 해. 왜 이럴까 또.
어른 갖고 놀리니? 어? 우린 그런 거 몰라. T 점수는 뭐의 약자예요?
네, T점수는 골밀도를 좀 더 쉽게 수치화한 점수입니다. 작년까지만 해도 골밀도 검사를 하면 골다공증이냐 아니냐 이 정도로만 나왔는데 올해부터는 조금 더 정확하게 골밀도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이렇게 수치화해서 좀 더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검사입니다. 쉽게 더 얘기를 드리면 청년들이 가장 평균적으로 골밀도가 어느 정도 되냐를 0점으로 딱 두고 청년 평균보다 높으면 플러스, 보다 낮아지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 이렇게 내려가거든요. 그래서 그걸 골밀도 수치고 T-score라고 합니다.
근데 어쨌든 검진 결과를 이렇게 받아봤을 때 수치가 좀 굉장히 복잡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대충 이렇게 흘겨서 보거나 이렇게 되는데 골밀도 수치를 정확하게 표기하게 된 이유가 좀 있을 것 같아요.
근데 보통 우리가 당뇨, 고지혈, 고혈압 이 얘기는 많이 들었잖아요. 그리고 수치도 많이들 기억하시죠.
예.
뭐 200이 넘었네, 120이 넘었네. 그 수치는 와닿는데 이제 연구를 오래 해보니까 아, 뼈가 단단한 거 이것도 굉장히 수치가 이 대사 질환들하고 관련이 많더라. 그래서 얘도 수치가 그냥 괜찮다가 아니라 너 하마터면 골다공증 될 뻔했어라는 수치를 내가 알고 있다면 조금 더 조심할 수 있고 그런 경우에 전문가하고 이렇게 상담할 수 있도록 수치화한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
네.